네, 오늘의 말씀은 출애굽기 구 장 일 절에서 십이 절의 말씀입니다. 출애굽기 구 장 일 절에서 십이 절 말씀 제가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바로에게 들어가서 그에게 이르라. 히브리 사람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말씀하시기를 내 백성을 내보내라. 그들이 나를 섬길 것이니라. 내가 만일 보내기를 거절하고 억지로 잡아두면 여호와의 손이 들에 있는 내 가축과 가축 곧 말과 나귀와 낙타와 소와 양에게 더하리니 심한 돌림병이 있을 것이며 여호와가 이스라엘의 가축과 애굽의 가축을 구별하리니 이스라엘 자손에게 속한 것은 하나도 죽지 아니하리라 하셨다 하라 하시고 여호와께서 기한을 정하여 이르시되 여호와가 내일 이 땅에서 이 일을 행하리라 하시더니 이튿날에 여호와께서 이 일을 행하시니 애굽의 모든 가축은 죽었으나 이스라엘 자손의 가축은 하나도 죽지 아니한지라. 바로가 사람을 보내어, 보내어 본즉 이스라엘의 가축은 하나도 죽지 아니하였더라. 그러나 바로의 마음이 완강하여 백성을 보내지 아니하니라. 여호와께서 모세와 아론에게 이르시되 너희는 화덕의 재 두 움큼을 가지고 모세가 바로의 목전에서 하늘을 향하여 날리라. 그 재가 애굽 온 땅에 티끌이 되어 애굽 온 땅의 사람과 짐승에게 붙어서 악성 종기가 생기리라. 그들이 화덕의 재를 가지고 바로 앞에 서서 모세가 하늘을 향하여 날리니 사람과 짐승에게 붙어 악성 종기가 생기고 요술사들도 악성 종기로 말미암아 모세 앞에 서지 못하니 악성 종기가 요술사들로부터 애굽 모든 사람에게 생겼음이라. 그러나 여호와께서 바로의 마음을 완악하게 하셨으므로 그들의 말을 듣지 아니하였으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심과 같더라. 아멘. 네, 잠깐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하나님 말씀 앞에 서 있습니다. 한 주간을 잘 마무리하고 이 토요일 아침 하나님의 말씀 앞에 서 있습니다. 하나님 한 주간 함께하여 주신 은혜 감사드리고 또 주일을 준비하기 위하여 또 말씀과 또 함께하기 위하여 하나님 말씀 앞에 서 있으니 친히 말씀하여 주시고 그 말씀 또 들을, 들을 수 있는 우리의 귀와 받을 수 있는 우리의 마음밭 허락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네, 어, 다섯 번째 어, 재앙이 이제 시작이 됩니다. 가축들에게 돌림병이 생기는 건데, 전염병이 생긴 건데, 어, 가축도 또 하나의 풍요의 상징이죠. 어, 풍요가 또 뭐 이제 물로부터도 오고 땅으로부터도 오지만 또 이제 가축들 이제 고기를 통해서 오는데요. 어, 이제 이것도 이제 그 애굽이 섬겼던 신들을 이제 하나님 심판하시는 그런 재앙입니다. 아, 이 가축에 대한 그런 신들이 많았는데요. 황소 신이 이제 아피스라는 신이 있고요. 암소 모양을 한 여, 여신, 어머니 신이 있는데 하토르라는 신이 있고요. 또 다산을 상징하는 또 다른 또 황소 신이 있는데 무네비스라는 신이 있고요. 또 어 이제 황소인데 뿔이 달린 그런 신이 있는데 이거는 신들의 여왕 신에 해당하는 그런 신이 있는데 이시스라는 신이 있습니다. 이, 그러니까 이 이제 이 가축을 이제 섬기는 가축의 어떤 풍요, 가축으로부터 오는 풍요를 섬기는 그런 이제 신들을 하나님이 심판하시는 그런 재앙이 바로 이 가축들에게 돌림병이 생겨서 모든 가축을, 애굽에 있는 모든 가축이 다 죽어버리는, 그러니까 말과 나귀와 낙타와 소와 양이 다 죽어버린다는 거, 이거는 어마어마한 큰 피해가 있는 그런 재앙인데요. 어, 이, 이제는 이제 열 재앙의 다섯 번째 재앙까지 와서 이제 중간까지 온 것입니다. 그런데도 어, 이 바로의 마음이 완강했다라는 것입니다. 이제 이게 아주 심각한 거죠. 이게 그 전에 메뚜, 그 파리 재앙부터 이제 땅이 황폐하기 시작했고, 지금 이제 땅이 황폐하기 시작하면 이제 농작물에 이제 영향을 미칠 것이고, 이제 가축까지 다 죽어버렸으면 이제 큰 이제 이게 피해가 올 텐데, 그런데도 이 바로의 마음이 완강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마음이 완강하면 완강할수록 하나님의 심판의 강도가 점점 강해지고 있는데도, 아, 그 이제 그것을 이제, 이제 내려놓지 않고 있다라는 거죠. 그리고 그 피해가 그 전에 사람에게만 했는데 이제는 가축에까지 넘어가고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어, 그런데 이제 하나님이 어, 분명히 말했습니다. 이것을 애굽의 가축과 또 이스라엘의 가축을 이제 구별해서 이스라엘 자손의 가축은 하나도 죽지 않게 할 것이다라고 이제 그 모세가 모세를 통해서 바로에게 말을 했고, 아, 실제로 그랬는데 그거를 칠 절에 보면 바로가 사람을 보내서 확인을 해봅니다. 실제로 어 이제 이 애굽의 가축들은 다 죽었는데 그 가봐라, 고센 땅 가봐라, 이스라엘 가축들은 살아있는지 봐라 했더니 하나도 죽지 않았다라는 거죠. 그걸 확인하고도 어 바로의 마음이 완강해졌다는 겁니다. 이건 정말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알았죠. 아, 이게 이건 진짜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구나. 이건 뭐 이거는 다른 일로 해석할 수가 없죠. 만약에 전염병이 왔다면 고센 땅도 똑같이 와야 되는데 하나님이 딱 구별해서 이스라엘 백성은 보호하고 계신다라는 걸 이제 보았으니 하나님이 하셨다라는 걸 분명히 알았을 텐데, 최소한 눈치는 챘을 텐데도 그런데도 계속 완악하게 굴었다라는 겁니다. 이건 하나님을 대적하는 모습이죠. 하나님이 하신 것을 알고도 그걸 완악했다면 이제는 하나님과 대적하겠다, 하나님 앞에 대항하겠다라는 건데 하나님을 이길 수 없죠. 어떻게 하나님을 이기려고 하는지 참 어리석은 모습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그 피해가 점점 커지고 있는데도 계속 그 완악한 모습을 계속 가지고 있다는 것은 어떻게 보면 참 어리석다, 불쌍하다라고 여길 수 있어야 되는데, 우리가 이제 세상 살다 보면 이제 그런 경우를 만나죠. 말 바꾸고 완악하게 구는 사람들을 만나면 참 속상하고 우리가 억울한데, 아, 불쌍히 여길 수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아, 저러다가 큰일 날 텐데 하나님 무서운 줄 모르네. 하나님이 하나님을 저렇게 대항해서는, 대적해서는 어떻게 하려고 하는가. 그 불쌍한 마음, 또 우리가 그 마음으로 이길 수 있어야 된다라는 것이죠. 그, 그 하나님이 하실 것이라는 그 믿음으로 우리가 그 상황 속에서도, 우리가 억울한 상황, 힘든 상황 속에서도 잘 견딜 수 있어야 할 것입니다. 아, 그래서 여섯 번째, 여섯 번째 재앙을 줍니다. 이제 악성 종기를 이제 나오게 하는데요. 아, 이 그냥 악성 종기가 나오게 하는 것이 아니라 화덕에 있는 재를 두 움큼을 쥐고 이제 바로 앞에서 뿌립니다. 그것이 날아가서 사람과 짐승에게 다 붙어서 전부 이제 악성 종기, 독종이 되게 하는 건데, 어, 이제 그 피해가 이제는, 이제는 사람에게도, 이제는 동물에게도 이제 종합적으로 재앙이 일어나고 있다라는 것을 보고, 보게 되고, 그 피해가 점점 더 커지고 있다라는 것을 보는데, 어, 이제 근데 좀 다른 점이 있습니다. 십이 절에 보면 이제 바, 이제 십이 절에 여호와께서 바로의 마음을 완악하게 하셨다라고 말합니다. 그전에는 바로의 마음이 완강해져서 바로의, 바로가 완악해져서 이렇게 바로가 주어가 됐는데, 지금은 어, 여섯 번째 재앙부터는 하나님이 주어가 돼서 바로의 마음을 완악하게 했다라고 합니다. 이건 뭐냐면 이제 돌이킬 수 없는 거예요. 이제 바로가 완악하게 완악하고 완악하고 굴다가 이제 하나님 더 이상 하나님이 그 완악함을 내버려 두셔서 더 이상 그 완악함을 되돌릴 수 없는 시점까지 가버렸다라는 거죠. 이제는 그 하나님의 은혜를 주시지 않겠다라는 거죠. 하나님이 이제 그 완악한 것을 그냥 두시고 다시는 돌아올 수 없는 시점까지 가버렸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정말 큰일 날 일을 지금 하고 있는 거죠. 그 완악함이 이제는 이제 돌, 돌이킬 수 없는 시점까지 가버렸기 때문입니다. 어, 하나님의 은혜가 더 이상 이제 불가능한 시점이 돼버린 거죠. 어, 이제 그럴 때가 있습니다. 우리도, 어, 우리가 이제 믿음이 이제 우리가 우리의 믿음이 어느 시점 이제까지죠. 그러니까 우리가 죽기 전에는 하나님의 은혜를 누려야 되는데 죽고 난 다음에 이미 늦은 거죠. 그럴 이제 믿음의 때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바로가 이제는 그 때를 넘어서 버린 건데요. 하나님의 은혜 늘 거해야 되죠. 하나님 안에, 은혜 안에 거할 수 있어야 합니다. 그러니까 잘 될 때뿐만 아니라 안 될 때도 늘 우리는 하나님 안에 거해야 된다. 내가 아무리 내가 좀 어떨 때는 잘 못할 때도 있고 잘할 때도 있지만 그래도 나는 하나님의 은혜, 은혜가 필요하다. 하나님 은혜 거해야 된다라고 하는 그 마음이 우리에게 있어야 되는데요. 이렇게 바로처럼 완악해 가다가는 나중에는 돌이킬 수 없는 때까지 어, 가게 되는 그런 사람들이 있고 그런 세상의 사람들의 모습들이 있는데 어, 참 불쌍히 여겨야 되고 또 하나님의 그 능력을 우리는 믿고 어, 그 상황 속에서도 우리가 그들을 불쌍히 여기고 또 우리가 그 상황 속에서 이기면서 또 담대함으로 살아갈 수 있어야 할 것입니다. 오늘 우리 기도할 때 이렇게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먼저 하나님이 우리, 우리를 어, 지켜주신다. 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모든 것 주시는 분은 하나님이시다라는 것. 어, 정말 하나님께서 어, 분명 우리, 우리의 모든 것을 아시고 정말 이끌고 가시니 세상의 어떤, 어떤 뭐, 뭐 이제 부족한 모습들, 우리가 우리를 우리를 해, 해하려고 하는 그런 모습들을 있을, 있을지라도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우리가 이기게 해주시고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라는 것을 우리가 믿고 하나님 은혜 안에 늘 거하게 해달라. 우리가 우리도 잘할 때도 있지만 못할 때도 있지만 그래도 늘 하나님의 은혜 안에 하나님의 은혜가 다시 돌아와 또 하나님의 은혜가 다시 우리 삶 가운데 넘치는 아, 그런 아, 우리의 모습, 믿음의 모습, 우리 교회도 그런 교회, 우리 자녀, 우리 가정도 그런 아, 자, 자녀와 우리 가정들이 되게 해달라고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제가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 이 바로의 모습이 얼마나 어리석은지 모릅니다. 그러니까 그의 마음이 계속 완악해져 가는 모습, 정말 하나님 앞에 대적하는 모습이 참 어리석고도 참 어리석은데 하나님, 우리는 절대 그러지 않도록 하나님 붙들어 주옵소서. 그들을 불쌍히 여길 수 있는 우리의 마음 허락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정말 하나님의 진노가 임하지 않고 그들이 하나님께 돌아올 수 있도록 중보할 수 있는 우리의 마음 허락하여 주시고, 우리가 당하는 것 당하지만 그들을 불쌍히 여길 수 있는 마음까지 갈 수 있는 하나님의 능력이 더 크다라는 것을 믿고 나아갈 수 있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지만 그 때를 넘어서 버리면 하나님, 하나님의 은혜가 더 이상 임할 수 없을 텐데 하나님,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셔서 우리도 우리 삶 속에 늘 하나님의 은혜 안에 거할 수 있는 은, 그 복을 하나님 허락하여 주옵소서. 늘 잘, 잘할 때나 못할 때나 있지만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거하게 하여 주시고, 우리 교회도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지금까지 왔으니 앞으로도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우리 교회가 더욱 번창케 허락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사명을 감당하기에 충분한 그런 모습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가정과 우리 교, 우리 자녀들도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늘 거해서 하나님의 은혜를 늘 누리며 하나님 앞에 쓰임받는 우리 가정, 우리 자녀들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주기도 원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